어, 선생님 이거 이마트에서 사오신 거예요 지금?
저번에 그 숯도 새로운 양 앞으로 정립 다 하고 이것도 새로운 양 앞으로 정립 다 정립 다 했어요.
음. 예, 오빠 이거 그럼 어제 거하고 다른 그릴이에요? 이건?
뭐요? 예, 어, 어, 어제 거는 이제 갈비 전용.
음, 네.
이건 삼겹살 전용 직화구이.
아, 이거는 닭 사오신 거예요? 오늘 황학시장 갔다 오셨나 보죠? 이거 저 거 냉겨 오신 거예요? 추억의, 추억의 통닭? 저는 이거 닭가슴살은 안 먹을래요.
예.
음.
조용해, 할머니.
한 마리 남겨오셨네.
한 마리지.
음, 맛있겠다.
할머니 눈이 많았네.
떡볶이, 떡볶이 먹어야겠다.
아, 이것도 찍어요.
네.
입체 직화. 이건 직화 시스템이 안 돼 있으면.
음, 닭이네, 이건. 닭이 이게 한 마리예요? 어우, 닭다리도 있다. 선생님 못 찍어요?
이거 이거 유튜브 이거 가스 이거 부택제로 찍고 블링 하지 말고 잘해요.
네. 네.
이거 비싼 거 이거 부스.
선생님은 안 찍어요. 여기 강아지하고요.
예.
여기 바닥마루에서.
부스터보다 이게 더 비싸 더.
네. 요거는 이제 참나무 숲. 요거는 저기 뭐야. 이걸로 뭐 하신다고요? 아, 직화구이?
예.
네, 알겠습니다.